안녕하십니까. 종이접기 강사 배종인입니다. 저는 의정부 상록봉사단 단원으로 활동하고 있고, 오늘 여러 선생님과 같이 종이접기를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종이접기 강사라는 책자가 전부 다 갔을 줄로 알고 있습니다. 어, 종이접기에 필요한 기초 열 가지를 만들고 나머지는 이 종이접기 강사 본인들이 책을 보고 자발적으로 해가지고 만드는 강사 자격증을 만드는 교본입니다. 백사십일 페이지 보면 종이접기 강사라는 이래 된 여기에 있는 서른세 가지를 완전히 바인더를 만들어서 강사 자격증을 하려면 이렇게 전부 다 하나씩 모든 걸 스크럼을 해가지고 만들어줘야 됩니다. 교재 이십이 페이지와 이십삼 페이지 보면 어, 종이접기 기본형 해가지고 일 번 삼각접기부터 십 번 꽃접기까지 열 가지가 나옵니다. 선생님들께 드린 종이가 양쪽으로 색깔이 있습니다. 양쪽으로 색깔이 있는 걸 종이를 우리가 양면 종이라고 그러는, 그리고 또 단면 종이는 한쪽에는 색깔이 있고 한쪽에는 흰색으로 되어 있는 게 단면 종이입니다. 자, 삼각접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삼각접기는 이렇게 종이가 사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각으로 되어 있는 걸 대각선이 되게 이렇게, 어, 각이 나오게끔 되어서 끝과 끝을 맞추고 중앙을 손으로 밑으로 내려 가지고 오른쪽 왼쪽 이렇게 딱 맞춰주면 삼각접기가 끝납니다. 삼각접기 한 상태에서 이거를 펴주고, 펴면 중앙에 이렇게 선이 하나 생겼습니다. 이 선을 중심으로 해서 자, 양쪽으로 접어 이렇게 접어주는데, 선생님들이 가기 힘들면 이렇게 한쪽을 접고 나서 돌려서 이렇게 한쪽을 접어줘도 됩니다. 이거는 여러 선생님들 하기 쉬운 상태로서 접어줍니다. 아이스크림 접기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 정사각형을 반으로 이렇게 양쪽 끝을 쭉 맞춰서 이렇게 똑같이 반으로 접어줍니다. 중앙선에 맞춰서 양쪽으로 접어줍니다. 이게 이렇게 접으면 뭐같이 생겼습니까? 옛날에 한옥에 가면 문같이 생겼다고 그래서 문접기입니다. 방석접기를 하기 위해서는 삼각형으로 양쪽으로 펴서 또 반대편으로도 삼각을 접고, 이러려면 대각선 선이 꺼졌습니다. 그럼 중심점이 만나지거든요. 중심점에다가 네 개를 이렇게 전부 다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똑같이 만들어주면 그 방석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방석접기라고 그럽니다. 고기접기를 하기 위해서는 삼각접기 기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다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고, 고기 접기는 우리가 두 가지 방법으로 접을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접을 수 있는데 그 두 가지 방법 중에서 쉬운 대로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접어서 이 종이를 뒤로 돌립니다. 좌측과 우측 끝이 맞게끔 접어줍니다. 접어줘서 다시 한번 돌리면 이들 중앙에 손을 넣어서 자, 이 중앙선에 맞게, 선에 맞게끔 이렇게 접어주고 밑에 있는, 밑에 있는 걸 너트로 펴서 일 번이 완성이 됐습니다. 두 번째는 아이스크림 접기를 시작했죠. 아이스크림 접기에서 좌측에 아이스크림 접기에서 우측도 똑같은 방법으로 같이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접고 나면 밑에 이 안쪽 걸 빼가지고 이렇게 쭉 내주는 것 그러면 다리미질이라고 우리가 설명을 많이 해주거든요. 저주가 선만, 종이 접기는 선만 선명하면 자기가 접을 수 있는 방법이 얼마든지 선을 접을 수 있습니다. 쌍배 접기는 시작을 문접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반으로 접어서 중심선에 맞춰서 또 반으로 접습니다. 문접기가 됐습니다. 문접기 된 상태를 또 이렇게 직사각형이 된 걸 또 반으로 접습니다. 양쪽을 펴주면 선이 하나, 둘, 세 개가 나옵니다. 이 세 개 양쪽 끝부분을 삼각접기를 좌우측을 전부 다 이렇게 삼각접기를 해줍니다. 대각선으로 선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선을, 이쪽도 대각선으로 딱 맞게끔 쓸어 대각선으로 선을 만들어주고, 그래서 좌측 우측인데 우측 부분 안으로 손을 넣으면 손을 넣어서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집 모양이 되어버립니다. 또 반대편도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접어졌습니다. 접어진 걸 이거를 반으로 딱 접으면 배 형태로 해서 이렇게 두 개가, 두 개의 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쌍배접기라고 그럽니다. 삼각주머니 접기입니다. 이 지금 청색을 내가 바깥으로 나오게끔 삼각주머니 접기를 위해서는 먼저 이게 삼각형을 양쪽으로, 양쪽으로 삼각형을 접습니다. 접었다 펴졌죠? 펴서 다시 이게 돌려서 사각접기를 해줍니다. 양쪽으로 사각접기를 이렇게 돼서 사각접기를 해주고 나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형태가 되면 완전히 사각접기는 중에 뚝 누워서 양쪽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이게 삼각주머니 접기가 됩니다. 자, 이 방법이 있고 또 방법은 삼각형을 한번 접습니다. 그 다음에 중앙에 선이 있거든요. 이 선에 맞춰서 한번 접고 뒤로 돌려서 반대편도 한번 접어줍니다. 접어줘서 이 중앙에 손을 넣어서 눌러주면 삼각주머니 접기가 납니다. 두 가지 방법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사각주머니 접기입니다. 청색이 바깥으로 나오고 사각주머니 접기 하기 위해서 양쪽으로, 양쪽으로 사각접기를 하고 다시 펴서 양쪽으로 이렇게 삼각접기를 해줍니다. 돌려서 양쪽으로 삼각접기를 해서 돌려주면 네 개 이렇게 뿔이 생기고 안에 주머, 주머, 주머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사각접기라고 그럽니다. 또 한 번, 이것도 역시 두 가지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사각접기를 하고 오른쪽 한쪽을 삼각접기를 합니다. 요것도 뒤로 돌려서 반대편도 이렇게 해줍니다. 중앙에 이렇게 있죠. 이거를 눌려서 이렇게 눌러주면 사각접기가 되어버립니다. 사각접기 방법도 제가 두 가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학을 접기 위해서는 양쪽으로 이렇게 사각접기를 해줍니다. 펴서 또 다른 방향으로 사각접기를 해주고 그대로 바로 오른쪽 삼각접기 하고 뒤로 돌려서 또 한 번 삼각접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사각접기가 됐습니다. 한쪽은 이렇게 막혀버렸습니다. 한쪽은 막혀버리고 한쪽은 이렇게 튀어 있습니다. 튀어 있는 쪽을 밑으로 해가지고 양쪽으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중앙에 선이 있거든요. 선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자, 아이스크림 접기 됐죠? 그러면 이 위에 삼각형 부분을 딱 맞게끔 접었다가 펴주고, 자, 이거를 양쪽으로 아이스크림을 펴서 위에 삼각형 선에 있는 맞춰서 위로 쭉 올려서 양쪽으로 이렇게 내려주면 조개접기 형태식으로 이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뒤에도 똑같습니다. 뒤로 돌려서 마찬가지로 중앙의 선에 맞춰서 이렇게 삼각접기를 해주고, 삼각을 밑으로 접어서 선을 만들어서 이것도 똑같이, 자, 이랬을 때 이 삼각에 들은 선만 정확해주면 이게 그대로 잘 접어집니다. 접기 기본이라고 그러면, 자, 이렇게 보시면 접혔죠. 이래 한쪽 내리고 이쪽에 내리면 이런 형태로 바뀝니다. 또 이걸 다시 펴주면 이렇게 되지만 나중에 이렇게 엮고 나서 한쪽으로 양쪽을 들어서 이렇게 눌러 접어주면 이런 형태도 바뀌고, 학접기 기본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꽃접기는 사각 주머니 접기에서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양쪽으로 삼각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뒤로 돌려서 양쪽으로 사각접기를 해줍니다. 사각접기를 하고 나서 종이를 세워서 양쪽으로 이렇게 움직이, 선이 나오거든요. 선을 딱 눌려서 이렇게 돼줍니다. 이게 사각접기자. 이번에는 좀 틀립니다. 아까 학접기하고 틀린 방법입니다. 자, 아까는 학접기는 밑에 트인 부분을 양쪽으로 삼각형을 접었습니다. 그거 아이스크림 접기는 이번에는 막힌 부분을 밑으로 해서, 자, 막힌 부분을 밑으로 해서 이렇게 접었습니다. 뒷면도 돌려가지고 뒷면도 똑같이 접습니다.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펴줍니다. 펴줘서 이걸 한쪽으로 수직으로 세워주죠. 세워주고 나면, 자, 이, 이 속에 손이 들어갑니다. 손이 들어가면 눌려서, 이걸 눌려서 눌러줘 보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바뀌어져. 자, 그러면 이쪽으로 이거를 반대편으로 이렇게 한번 돌려주고 또 남아있는 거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에 손을 넣어서, 자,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 이것도 또 반대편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자, 이제 이제 두 개가 됐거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에 맞춰서 중앙에 손을 넣고, 자, 이렇게 눌러서 돌려 넘기고 다시 이거를 세워서 또 넣어서 이렇게 내려주면, 자, 이렇게 접어졌습니다. 그러면 보면 양쪽으로 날개가, 날개가 네 개씩 껴 있습니다. 네 개가 된 이거를 이제 이 선 상태에서 한쪽은 오른쪽으로, 맨 뒷장은 왼쪽으로 돌리면 모양이 바뀌어져 버렸죠. 여기에 맞게끔 긴 부분 말고 반대 색깔 다른 게 나온 부분을 갖다 중앙선에 맞춰서 이번에 또 똑같이 양쪽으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합니다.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가 됐습니다. 양쪽 끝, 끝나는 부분, 끝나는 부분을 다 이렇게 접지발로 양쪽 끝을 이렇게, 자, 이렇게 딱 표가 났게 젊어, 젊어줍니다. 접어주면 이 중앙에 선이 하나 생겼죠? 그 다음 이거를 또 양쪽으로 펴서 끝부분이 선이 정확하면 이렇게 바뀌어 보입니다. 이게 지금, 지금 하나가 했거든요. 네 개를 더 해야 됩니다. 자, 뒤로 한번 돌려보세요. 돌리면 똑같은 방법이 나옵니다. 이 선에 맞춰서 색깔이 다른 부분, 이 부분을 마주보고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이 양쪽에 접은 상태에서 이 양쪽 끝이 있습니다. 끝을 이렇게 해주면 이것도 선이 생기거든요. 선이 생기면 펴서 이거를 완전히 선까지 밀어주고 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또 좌우측으로 중앙에 한 중앙을 좌우측으로 이렇게 벌려줍니다. 이렇게 벌려줘서 돌리면 또 똑같은 방법이 두 개가 나옵니다. 두 개가 나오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을 완전히 밑으로 눌려서 이거 딱 맞게끔 이렇게 접어주면 되고 나면 뒤로 돌려서 반대편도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 기초가 완전히 알아야만 나중에 설명할 때 보면, 자, 기본 사각접기 기본에서 합니다. 아니면 아이스크림 접기에서 합니다. 꽃접기 시작합니다. 학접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어줬습니다. 접어주면 이거를 밑으로 한번 내려보세요. 자, 양쪽으로 내려주고 요것도 옆으로 돌려서 이것도 내려주고 중앙을 들어서 양쪽으로 이렇게 딱 접어주면 이 상태, 하나 방법, 두 개 방법 때 오늘은 이렇게 꽃접기만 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다 만들어줬습니다. 이렇게 된 꽃접기까지 만들어줬습니다.